우주님들 안녕하세요. 행운입니다. 왜 원하는 걸 간절히 바라는데 오히려 멀어질까요? 끌어당김의 법칙 핵심은 채움이 아니라 비움입니다. 당신이 꽉 쥐고 있는 그 욕심, 불안, 집착, 이게 오히려 원하는 걸 밀어냅니다. 에너지는 공간이 있어야 흘러요. 비워야 들어옵니다. 관계도 마찬가지예요. 누군가를 붙잡고 있으면 떠나요. 하지만 내려놓으면 오히려 다가와요. 돈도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워야 새로운 것이 들어옵니다. 당신 삶에 지금 필요한 건 더 많이 가지려는 노력이 아니라 필요 없는 걸 내려놓는 용기입니다. 비워보세요. 끌어당김은 그때 시작됩니다.